안녕하세요. 커피베이 커피 전문점입니다. 간판은 커피베이 강릉 송정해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들어가 볼게요. 창문에 들어가면 주방이 있고요. 메뉴판이 있습니다. 종류별로 다 있고, 그 다음에 주방에 지금 사장님이 안 계시고 주방이 보입니다. 그리고 메뉴판, 이제 의자들이 있고요. 손님들은 낮 시간이라 많이 없습니다. 바깥으로는 이제 해변 바로 옆에 도로 옆이라 바다가 바로 직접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세요.